여러분들, 내일은 이사를 가는 날입니다. 짐 다시 한번 야무지게 챙겨서 이제 moving 해봅시다. Let's go. 여러분들, 이사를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지내던 임시 숙소보다 더 평화롭고 고요하고 조용하고 교통도 좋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입주를 했으니까 생필품 같은 것도 좀 사고 좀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Good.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 Good. 오늘은 혼자서 여행을 즐겨보려 합니다. 이사도 다 잘 마무리했고요. 사람들이 보니까 그랜빌 아일랜드 많이 놀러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가보려고요. Get it, 그랜빌 아일랜드. 지금 밴쿠버 와서 첫 여행인데 좀 설레네요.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먼저 퍼블릭 마켓에 왔습니다. 퍼블릭 마켓에서 맛있다고 하는 거 제가 한번 다 털어보겠습니다. Get it good. 첫 번째로 리 도넛입니다. 지금 보시면 줄이 바깥에까지 서 있습니다. 와.
That would be a cinnamon roll and it's glazed. Usually we have them, but we just didn't have them today.
Can I do just one lemon tart? Yes. That's all. 차례대로 리즈 도넛, 레몬 타르트, 초코 치즈 케이크입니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닐라 커스터드 크림인데 블루베리고요. 그저 그런데.
와, 너무 좋습니다.
Y lo único que venden es el corte, las papitas con salsa y la.
피자를 한 입 먹긴 했는데 너무 커서 접히지가 않습니다. 맞죠? 억지로 접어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미쳤는데요. 제일 맛있는데요. 와, good입니다 완전히. 그랜빌 아일랜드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네요. 같이 한번 그랜빌 아일랜드 돌아보겠습니다.
Yes, please.
전동석 친구 구인합니다. 계속 혼자 다니니까 아무래도 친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영어 잘할 것. 두 번째, 게임 좋아할 것. 세 번째, 헬스할 것. 네 번째, 먹는 거 여행 좋아할 것. 다섯 번째, 그냥 저 친구 해주시면 됩니다. 인스타 DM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이제 친구 될 수 있습니다. 밴쿠버 사시는 분들만 환영입니다. 한국에는 친구 많습니다. Good.
And it comes with onions, jalapenos, cilantro, all good.
Onions and just jalapeno and skip the salad, please.
여러분들, 저는 지금 아쿠아리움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밴쿠버 아쿠아리움이 세계 10대 아쿠아리움이다 하더라고요. 저는 동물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기회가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세계 10대 아쿠아리움으로 오게 됐네요. 그럼 같이 밴쿠버 아쿠아리움 구경하러 가봅시다. 오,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생각보다 춥네요. Let's get it 해봅시다. Excuse me, I have to buy aquarium ticket here.
Yeah.
Okay. How much is that?
So is it a regular or?
Regular.
Okay, so it'd be 46.20.
Okay.
Thanks. Have a good day.
Yeah.
Oh, actually, you know what? I'll just get your signature first.
Okay.
Yeah.
Here is.
Perfect. Thanks. Have a good day.
Have a nice one.
Yeah, that's a good subtle way of like that.
드디어 밴쿠버 아쿠아리움에 들어왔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저는 그러면 첫 번째로 The Tropics Zone부터 가보겠습니다. Get it. 두 번째로 볼 때는 Pacific 캐나다, 태평양 캐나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Yeah, like the, not the metal ones, obviously, but like, yeah, the little square.
Excuse me?
Yeah.
Where can I see the dolphins or belugas or something? You don't have it?
The what?
Dolphins or beluga?
Beluga? We don't have beluga.
Ah, really? You don't have dolphin, right?
No, no dolphins.
Okay.
Just sea lions, seals, and sea otters.
Okay, appreciate it. 여러분들 아쿠아리움 후기 남겨드립니다. 아쿠아리움 솔직히 저는 비추합니다. 이게 한국에서도 다 볼 수 있는 거고, 여기 악어나 돌고래나 막 벨루가 이런 것들 보러 갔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다 없었고, 제가 검색했던 거랑 많이 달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결국 밥들도 가성비가 굉장히 떨어지고요. 밥은 무조건 밖에 나가서 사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쿠아리움 저는 무조건 비추입니다. 한번 가고 싶다면 가도 되는데 아, 괜히 갔다 이 생각 들 겁니다. 아쿠아리움 리뷰였습니다.